말씀의 제목 부자와 거지입니다. 부자와 거지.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 말씀입니다. 부제목 누가 진짜 거지인가? 며칠 전 해외 뉴스에 프랑스에서 시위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 원인이 상위 몇 퍼센트 정도의 사람이 전체 부의 42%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이런 구조 속에서 상처받고 상실감으로 충격받은 자들이 시위하고 있어서 나라의 위기다라는 그런 내용의 뉴스였습니다. 점점 더 부익부 빈익빈 현상은 심해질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부자는 있어왔고 가난한 자와 거지들도 있어왔고 또 있을 겁니다. 사는 곳이 다르고 능력이 다르고 출발점이 다르기 때문이지요. 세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 부는 부러움의 대상입니다. 하지만 또 며칠 전에 나온 뉴스에 네팔에서 시위가 있은 상위 계층의 부유함을 하층민과 청년들의 고통 위에 주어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외면당하고 배신감과 억울함에서 비롯되어 나라의 큰 청년들이 데모를 시작해가지고 결국 나라가 전복이 됐어요. 정부가 해체되는 위기까지 나타났어요. 부에 대한 세상적인 시각을 우리 영혼의 아버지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가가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면 여러분이 어디에 주안점을 두어서 남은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알게 될 줄 압니다. 정작 우리는 어느 방면에서 부자가 되어야 되는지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19절 말씀, 예수님이 말씀을 주시는데 19절 말씀 보기 직전에 14절에 성경 있는 분 보시죠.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의 외식적인 신앙에 대해서 사실 경고를 주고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었다. 얼마나 부자인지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라고 하십니다. 자색옷과 고운 옷을 입고 이런 표현이 있고 또 자색과 고운 베옷을 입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색 옷은 거지나 노동자 1년치 이상의 생활비가 드는 가치가 있는 돈 옷이라고 해요. 그 정도로 비싼 옷이라고 사치스러운 옷인 거죠. 이 말은 언제나 가장 비싼 옷을 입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쉬운 성경은 이들은 언제나 가장 비싼 옷을 입고 매일 호화롭게 놀았다. 자, 오늘 가장 비싼 옷 입으면 내일 비싼 옷이 없지요. 더보다 더 싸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일 더 비싼 옷을 사야 되는 거라. 그걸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부자의 기준이 몇 년 정도 전에 나온 기준에 보니까 부자의 기준이에요. 집이 있어야 된다. 차가 있어야 된다. 1+1 할 때 그거 안 사도 된다. <laughs> <laughs> 저 5 플러스 1 좀 사는데.
저도 상관없어요.
<laughs> 언제든 한턱 쏠 수 있다. 너 한턱 쏴! 이런 말 듣는 게 아니라 나 언제든지 쏠 수 있어. 이게 부자래요. <laughs> 그리고 현금이 10억 이상, 순자산, 뭐 주식이나 뭔가 다 보고 뭐 땅, 뭐 부동산 뭐 이런 거 다 해갖고 20억 이상, 평균 33억 이상 돼야 부자다. 그리고 일을 안 해도 자동적으로 재산이 늘어난다. 이게 부자래요. 저는 기준 따져보니까 안 되네. <laughs>
저는 0.5
가만히 있어보면, 가만히 있으면 재산이 막 줄어들죠. 이런 구조요. <laughs> 이게 서민이에요, 서민.
하층.
예. 예, 아니, 하청민은 아무것도 없고 <laughs> 계속 마이너스 되고 이제 계속 빌려야 되고. 성경 속 인물도 매일 잔치하고 매일 좋은 입고 놀 수 있었으니까 진짜 부자예요. 진짜 부자. 그걸 이제 요즘 애들은 찐 부자라고 합니다. 찐 부자. <laughs> 20절에 나사로라는 거지도 있었다. 상태가 아주 나빠요. 어떤 나쁘냐? 아픈 상태입니다. 심지어 헌데투성이로, 헌데가 뭐냐면 종기나 부스럼 같은 걸 말해요. 예, 부잣집 대문 앞에 표현을 보니까 버려진 채로 있었다. 아주 좀 이게 사람이 다른 사람하고 왕래할 정도, 아예 저 사람 죽었다고 생각할 정도로 남들도 신경 안 쓸 정도로 아주 그냥 상태가 엉망이었다는 뜻이에요. 아주 그래서 그 사람은 아무 돌봄 못 받고 자기 몸도 스스로 가눌 수 없는 상태가 버려진 상태라는 뜻이에요. 개들이 심지어 와가지고 상처 핥아먹어도 쫓아낼 수 없는 그런 상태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죽은 시체 같은 상태로 목숨줄만 겨우 붙어있는 그런 사람이 나사로로 나옵니다. 21절에 부자 이상의 부스러기로 그런 먹고자 했다. 이때 부자들은 몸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쪽 지역에 그래도 물이 좀 귀하고 수도 그 체계가 안 돼 있잖아요. 물도 뭐 이런 귀찮으니까 빵 부스러기 있죠. 빵. 우리 식빵 알아요? 식빵 가지고 뭐 이게 만약에 더러운 묻었다 식빵으로 지운다네. 지우개 안 써봤어요? 지우개 없을 때 식빵으로 지우면 지워지거든요. 그런 걸로 <laughs> 여기 뭐 묻었잖아. 그래서 식빵으로 닦아내면 부스러기가 떨어지죠. 이제 그걸 이제 틀어버리면 개들이 와서 먹고 하는데 그걸 이제 사람이 주물라 했다 그 얘기예요. 그런 상태에 지금 있어요. <clears throat> 이런 처지에 극도로 불쌍한 상태예요. 근데 거지 보고 어떤 감정이 느껴지나요? 우리는 아유 불쌍하다 생각할 사람도 있고 늘 보던 사람이 있고 늘 저래 있으니까 아유 왜 저러고 있어 차라리.
딴 데 가서 저러지 왜 우리 집 앞에, 뭐 그런 생각도 했을 것도 있어요. 그래서 긍휼이 느끼지는 사람도 있고 방치하고 외면하는 사람도 있겠죠. 예, 이게 본문의 부자는 그냥 외면하는 정도입니다. 적극적으로 쫓아내거나 쪽박을 깨거나 욕을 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그죠? 그래도 그렇게 나쁜 부자같이 보이진 않아, 느낌상으로는. <laughs> 22절 거지가 죽었어요. 그런데 거지가 천사들에게 본문에 받들려. 근데 원래 원어적인 이끌려라는데, 이끌려. 우리가 죽으면요. 근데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예수님이 설명해 주는 거예요.
네.
예?
네.
죽으면 어떤 사람은 천사가 와가지고 데려간다는 거죠. 데려가는 성도들 되길 축원합니다. 예.
아멘.
천사들이 와서 좀 데려간다고 예수님이 얘기해 주고 있잖아. 이끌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여기서 아브라함 품이라는 뜻은 낙원으로 해석되는데요. 낙원. 왜냐하면 예수님이 재림해야지 이제 어떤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어떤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올 때 그때까지 임시 거처에 있을 장소가 필요한데, 아브라함의 품으로 포함된 천국 들어가기 직전인 낙원이라는 곳에 지금 아브라함의 품을라고 단어를 표현하고 있어요. 들어가고 부자도 죽었어요. 근데 표현해 보면 부자는 어떻게 됐냐?
음,
응? 장사되매. 여기 본문에 장사됨이 돼 있잖아요.
음,
근데 또 원문에 가깝게 보면 부자도 죽어 땅에 장사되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그러면 왜 나사로는 땅에 죽 이런 말 없을까? 왜냐면 거지는 죽으면 그냥 갖다 버려버려 그냥. 우리나라는 그래서 무연고처럼 된 걸 나라에서 이렇게 걷어가지고 해주잖아요. 안 하고 그냥 갖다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 하여튼 뭐 그래. <laughs> 근데 부자는 땅도 있고, 그죠? 자기 죽을 때 매장지가 있으니까 매장되었다. 그 차별이, 세상에서 차별되어 살아온 두 인생이 죽음이라는 공통점으로 지금 처하게 되었습니다. 부자와 나사로는 모두 사람이라는 공통점이 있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세계에 다 입문한 사람들이에요. 믿음의 세계에. 잘 들으셔야 돼요. 겉은 하나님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에요. 겉은 다 믿어. 겉으로 봐서는. 죽음에 직면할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의 삶의 침범을 둘 다 지금 동일하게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차이점 뭐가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이름은 있지만 나와 있지 않은 부자, 그죠? 네, 자랑할 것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름이 기록된 거지, 생명책에 기록됐다는 뜻이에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명은 천사에 이끌려 아브라함 품에, 한 명은 음부라고 표현된 영어로 보니까 하데스, 스올 내려갔습니다. 세상에 있을 때 한 명은 존중받았어요. 부자니 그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칭찬하고 좋아하고. 거지는 있는 듯 없는 듯 사람인지 <laughs> 짐승인지 모르게 부잣집 대문에 앞에 긁어치거리며 있는 사람이에요. 한 명은 건강했고 한 명은 병들어 고생고생하다가 결국 죽었어요. 여기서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될 것과 오해하지 말아야 될 몇 가지 사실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부자는 다 지옥 갑니까?
아니,
예, 오해하면 안 돼요. 부자가 다 지옥 간다는 뜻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부자였지요. 하나님을 믿고 나서 하나님의 믿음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시고 각종 복을 많이 쌓을 곳 없다 부어주셨습니다. 부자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천사들과 함께 살았음을 미루어 우리 오늘 예수님이 드신 비유를 통하여 알게 되죠. 그래서 부자라고 다 음부의 고통에 처해지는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다 지옥 간다 그런 거 아닙니다. 또 그렇다면 반대로 거지는 다 아브라함 품, 즉 천국에 올라갑니까? 이 역시 no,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길은 물론 가난한 자, 약자, 병자, 소외된 자, 슬퍼하는 자, 우는 자들에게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어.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난한 자에게 주님이 복음이 전파되는 걸 기뻐하십니다. 이때 가난한 자는 물론 심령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물론 대부분이 가난한 자. 저도 지금 보통 주일날은 머리가 흐리멍텅해지면 안 되는 절대로 뭐 잘 안 먹습니다. 네, 그러다 보면 이때 좀 되면 신경 말씀이 꼬르륵 합니다. 배고파요. 한 끼 굶어도 그런데 이게 거지가 몇 끼 굶은지 몰라. <laughs> 얼마나 서럽고 힘든 상황이에요. 그럴 때 그들이 어디를 쳐다보겠어요?
하늘,
좋은 냄새 나네. 오늘 어디 저쪽에서 캠핑장에서 고기 굽나 보다. <laughs> 아, 참, 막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겠죠. <laughs> 그러면서 뭘로 쳐다봤을까요? 사람을 쳐다봤더니 아는 척도 안 해요. 사람이라고 신경도 안 써. 그냥 여기 넘어져 있어도 아파서 누워 있는지, 숨을 쉬고 있는지 어쩌는지 신경도 안 써.
그러면서 종기와 부스럼과 고통 중에 있으면서 눈을 살짝 떠서 하늘을 쳐다보겠죠. 하늘을 쳐다봐요. 하늘. 그러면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게 표현된 가난한 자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본문의 거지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는 여호와만 찾는 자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에는 가난이 그를 지배했지만 하나님께 풍성한 것이 거지의 인생이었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본문은 많은 부분이 생략되어 있어요. 거지가 믿음 좋았고 하나님만 의지했다는 신실한 사람이었다는 이야기가 전혀 안 나오죠. 또 부자도 매일 잔치하고 놀았지만 하나님 믿지 않고 살았다는 부분이 또 없어요. 추측컨대 하나님 맡기신 재물을 흥청망청 마음대로 낭비한 사실은 나오죠. 날마다라는 단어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날마다. 그리고 최고 비싼 옷을 가는 표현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잔치했다는 것은 뭐냐? 매일 매일 즐겼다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 생각할 시간이 없다는 거야. 알고 뭐야. 매일 노니까 매일 놀아야 되고 매일 좋은 옷 입고 매일 뭐 사 먹고 해야 되고 뭐 사람들 불러야 되고, 그죠? 정신이 없잖아요. 우리가 잔치를 자식들 장가 보낸 분들 있겠지만 뭐 시집 보낸 분도 있겠지만 어때요? 한 명 결혼 한 명 한다 그래서 정신이 없잖아, 그죠? 몇 달 전부터 준비하고 하다 보면 그날 정신이 있던가요? 아니, 저도 이제 조카 결혼식 가봤지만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거 떼고 저거 떼고 혼자 <laughs> 막 그러더라고요. 정신이 없어요. 근데 그걸 매일 한다 생각해 보세요.
아니, 못해.
하나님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놀잖아. 그럼 뭘 먹어야 돼요? 술을 먹지. <laughs> 정신이 없는 거예요. 이걸 한마디로. 그런데 하나님 맡기신 재물을 그는 흥청망청 사용했음을 오늘 본문에서는 말하고 싶은 것이 그게 나오는 거예요. 좋은 옷을 맨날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라는 단어를 예쁘게 썼지만 사치스럽게 즐겼다 이렇게 써놨잖아. 19절에 그냥. 그래서 사람을 귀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흥청망청 마음대로 낭비한 사실이 있는 거죠. 사람을 정말 존중하지 않는 모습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 자신의 쾌락 안일만 챙기고 가난한 이웃을 병든 자를 불쌍히 여기지 않는 점, 불쌍히 여기지 않았던 점, 긍휼히 여기지 않았던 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살아간 점을 말씀을 잘 간직하고 산 신실한 신자가 아니었음을 그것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긍휼의 마음이 있으면 신자예요. <laughs> 믿는 사람의 뜻이에요. 긍휼의 마음이 없다는 건 신자가 아닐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또 카인과 아벨의 제사를 생각해 보자. 또 부자와 거지에도 무언가 작동하고 있는 구원의 한 가지가 있어요. 카인도 아벨도 제사를 똑같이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께. 그런데 카인의 제사는 안 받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았는데 어떻게 해서 이유가 있다. 그런 설명을 또 안 하고 있어요. 그게 뭘까요? 거기에서 작동되는 뭔가가 있어요, 분명히. 그 뭔가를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거죠. 부자와 거지에서는 불공평하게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공의는 긍휼 없는 자에게 긍휼 없는 심판만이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 무엇보다 카인과 아벨처럼 부자와 오늘 부자와 나사로인 거지 비유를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전권인, 전권능인, 전적인 권능인 부분, 하나님의 선택 부분이 작용하고 있다는 거죠. 거지 나사로에게는 아브라함의 품, 부자 무명인에겐 음부가 죽음 이후 결정되었다는 것입니다. 부자는 자신의 처지, 즉 본문에 보니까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한다, 신음한다는 표현하고 있죠. 나는 불꽃 가운데 괴롭습니다. 제발 이 나사로 보내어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만 찍어가지고 내 혀를 서늘하게 해주십시오. 저는 이 내용을 이해를 해요. 목마른 갈증을 많이 겪어봤고 제가 군대에서 행군할 때 강원도 춘천 거기서 더 들어가면 화천이 있어요. 칠산에서 지금 행군할 때 이게 물 한 방울만 먹었으면 내 물통, 고참들은 물통을 안 갖고 가도 물을 안 떠가요. <laughs> 네 물통 내놔 물 마셔. 그러다 보면 저는 물 먹을 게 없는 게라 미치겠는 거지. 이제 미치겠는 거야. 그 손가락 끝에 물 먹으면 그게 얼마나 시원하냐. 그리고 또 우리 같이 신앙생활 했던 분이지만 병이 있어서 돌아가신 고인 되기 직전에 갔는데 물 한 방울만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그 물 찍어가지고 입에 자기가 찍어요. 그 목을 못 넘기니까. 그걸 제가 다 봤거든요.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물 한 방울 찍어갖고 혀가 다 말랐다는 뜻이죠. 혀가. 그만큼 고통 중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는 도와달라고 지금 간절히 말하면서 아브라함이 조상이긴 조상일 텐데 너무나 간절한지 아브라함을 아버지 아브라함이라고 하면서 물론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예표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만 더 친근하게 제발 긍휼을 구하고 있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자 아브라함은 예야하게 부드럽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부드럽게 들리지만 엄정한 경계가 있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너는 세상 살 동안 호의호식하며 지냈으니 네 영락은 여기서는 안 통한다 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살아있을 동안 여러분 하나님 편을 선택지 않고 네 하고 싶은 대로 살았으니 그곳에 있는 것은 네 선택의 결과라고 지금 아브라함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아멘.
여러분의 선택의 결과로 따라서 여러분의 천국과 지옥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신다면서요? 맞습니다. <laughs> 그런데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하나님 초대했는데 안 가, 자기들이. 요한복음 1장에 빛이 어둠 가운데 왔음에 세상 사람들이 어둠을 더 사랑하여 빛 가운데 가기를 싫어했더라. 예수님이 하나님 나에게로 와라. 그럼 너희를 쉬게 해주고 너희들에게 멍에가 지고 있는 것 다 벗겨주겠다. 근데 안 가요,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안 믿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선택해놓고도 결국은 이렇게 하소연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 심판 때 여러분 핑계치 못합니다. 긍휼 없는 심판만 있습니다.
아멘.
여기서 또 우리가 깨달은 것은 아브라함은 후손을 알아본다는 거예요. 잘 봐야 돼요. 잘 들어야 돼요. 지금 죽음 이후에 얘기하는 거예요. 죽었는데 영혼끼리 영혼끼리 알아보네. 걱정할 거 없지요. 어떤 사람 질문하더라고. 아이, 가가지고 <laughs> 갔는데 못 찾으면 어떡해요? 걱정할 필요 없어. 알아보네 다. 천국 갔는데 알아본다니까 지금.
아멘.
지옥 가는 사람이 지금 하늘에서 가는 사람이 저 천국에 있는 사람을 보고 알아보고 있어. 아브라함도 알아보잖아요. 얘야 알잖아. 네 후손인 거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을 알아본다는 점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을 통해 미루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가 문제죠. 도움을 줄 수는 없다. 큰 구렁텅이, 본문에 보니까 비유를 물론 쓰는 거예요. 큰 구렁텅이가 있어. 건너갈 수 없다고 돼 있죠?
네.
예, 네가 거기서 나한테 올 수도 없고 나도 너한테 갈 수가 없다. 이렇게 써놨어요.
물 한 방울도 건네줄 수 없다는 거예요. 부자는 간구합니다. 영혼, 여기 부자는 영혼은 가난한 자, 영혼이 가난한 자예요. 구원받지 못한 자예요. 부자는요, 죽은 자로 보내어 자기 가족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기회 주십. 이 사람이, 봐봐요. 지금 죽어갖고 하데스 가 있는 영혼이 자기 친척들은 또 걱정하지요. 다섯 형제나 있는데 다 제대로 하나님 안 믿고 있습니다. 죽은 자, 여기 나사로를 보내가지고 지옥 있으니까 <laughs> 똑바로 살아야 된다 알려주면 좋잖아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단호하게 대답하죠. 죽은 자를 보내어 자기 가족을 구원할 수 있도록 기회를 한 번 더 주시옵소서. 단호한 대답은 그들에게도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즉 말씀 들을 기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 들을 기회가 주어진 거는 이 생에 있을 때뿐입니다.
아멘.
이 생 이후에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이제 주보 뒷면에도 있지만 참조 나중 하시고요. 기억하세요. 이 땅에 있는 동안의 삶이 천국과 지옥을 결정합니다.
아멘.
고통받는 곳, 불꽃 가운데 고통 느끼는 곳에 가가지고 누군가의 이 생에 아직 살아있는 후손들이 또는 부모가 자식보다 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죽은 분도 있으니까 부모가 거기서 절에 가서 공양 드리고 <laughs> 그런 말고 그런다고 해서 단계 단계 올라가갖고 다시 천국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연옥 설교는 그래서 잘못된 거다. 천주교에서 그런 걸 가르치는 건 이단이라는 거죠. 잘못된 걸 가르치는 것은 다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사탄의 계략에 노림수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품에 안겨 하나님을 찬미하며 기쁨의 삶을 살게 될지를 여러분의 이 땅의 삶의 선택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선택을 참 잘하셨습니다. 옆에 분에게 선택을 참 잘하셨습니다.
선택을 참 잘하셨습니다. 선택을 참 잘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 들은지 모르니까 예수 믿고 <laughs> 구원받게 선택을 잘하셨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그 선택을 잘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선택을 잘하셨어요. 그래서 고통받는 곳, 불꽃 가운데, 다른 표현은 불, 구덩이, 불못, 뭐 이런 표현들, 영원히 떨어지는 낭떠러지 이런 데서 여러분은 가지 않게 되는 선택을 일단 지금 한 겁니다.
아멘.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결론 말씀드려요. 죽음 이후에 구원의 기회가 있을까요? 답이 뭐죠? 없다. 죽음 이후는 절대로 구원의 기회가 안 주어집니다. 아니, 알아는 보는데 도와줄 수도 없고요. 도움 받을 수도 없고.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니, 그냥 그 장면을 놔두세요. 예, 장면을 놔두세요. 한 개 더. 예, 놔두세요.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 그 다음 장면. 먹고 즐기다가 그 다음, 예, 이렇게 돼 있지만 들고 노는데 <laughs> 이 사람한테 안 주고 이제 여기는 그래도 기운 차리고 좀 앉아 있는데 실제로는 완전히 쓰러져 있어요. 실제로. 버려졌다는 말은 완전히 죽은지 사는지 개인지 사람인지 구분도 안 되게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 이후에 세상에는 뿌린 대로 거두는 일만 남았어요. 그래서 죽음 이후에 회개 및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음을 말씀을 통하여 지금 예수님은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깨닫거라, 귀 있는 자라 들어 깨닫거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죽을 때 그 상태로 심판을 받고요, 영원한 운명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한 가지 더 살짝 짚어주는 게 뭐냐. 아니, 목사님 죽었는데 육체가 없는데 어째 고통을 느끼죠? 이거 이런 얘기 해주는데 잘 없어요. <laughs> 고통을 느낍니다.
아멘.
여러분, 영과 혼과 육체가 있죠? 육체는 사그라져 땅에 묻히든 어쩌면 태웠든 없어져도 영혼이 있잖아요. 혼이 고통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 혼이 고통을 느끼, 저 후손들이, 자기 친척들이, 가족들이 지옥 안 오게끔 해달라고 하는 그 착한 마음도 있어요. 이 사람은 지금 자기는 고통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세상에 살 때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하나님 주신 재능, 재물 자기 마음대로 썼죠. 그리고 하나님 옆에 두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려 했는데 전혀 안 보였어요. 하나님은 선택하셨지만 죄인들이 어둠을 더 사랑하기를 선택한 것에 대한 책임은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이 땅의 부자가 아니라 하늘나라 부자로서의 삶을 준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꼭 준비해야 됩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찾는 자에게 주어진 은혜이기 때문이죠.
아멘.
구원의 기회는 이 땅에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 영과 혼과 육체가 혼연일체된 그 삶을 살고 있을 동안만 주어진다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는 결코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살아있을 동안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를 받은 여러분이 축복받은 자입니다. 이 자리가 복 있는 시연자, 복된 자리가 되는 거예요.
아멘.
주님의 은혜가 평생 동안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여러분과 동행하고 심지어 여러분이 이 땅을 마무리하고 주님이 예비하신 곳에 가서도 연결되도록 하나님을 늘 의식하며 초대하며 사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